자, 34페이지 원소의 주기성. 이 파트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개념 정리만 쭉쭉 하고 넘어갈 겁니다. 이미 다 설명했던 내용들이 많고 중학교 때도 다 배웠기 때문에. 자, 일단 원소는 물질이 이루는 기본 성분을 원소라고 하고 더 이상 분해되지 않는다. 현재까지 한 110여 가지 정도가 있고, 당연히 이제 원소들이 모여서 여러 가지 물질들을 생성을 하게 되는 거지. 자, 밑에 보면은 주기율표를 만든, 그러니까 주기율표랑 관련된 과학자들이 있는데, 자, 데베나이너부터 먼저 보면은 데베나이너 같은 경우는 성질이 비슷한 세 쌍의 원소가 존재를 한다. 그래서 이들 사이에는 원자량이 상관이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된 거야. 그래서 세쌍 원소설이라고 해서 이 성질이 비슷한 세 쌍의 원소가 있는데 얘네들이 이제 원자량을 비교를 해보면은 뭔가 이제 관계가 좀 있다는 사실을 알아내게 된 거야. 그래서 주기율표까지는 아닌데 그 주기성을 알아내는 이제 첫 번째 과학자가 되는 거고, 두 번째 멘델레예프 같은 경우는 최초의 주기율표를 만들었습니다. 최초의 주기율표를 만든 거야. 이 사람이 주기율표를 만들었다. 그래서 원자량 순서대로 배열을 해서 최초의 주기율표를 이 사람이 만든 거야. 그래서 원자량 순서대로 배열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좀 문제가 있었지. 지금이랑 다르게 배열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몇몇 원소들이 이제 주기성을 벗어나는 그런 문제들도 있었고, 그리고 아직 발견 안 된 원소들 같은 경우는 이제 자리를 비워두고 성질을 예측해서만 그렇게만 놔둔 거야. 그래서 멘델레예프 같은 경우는 최초의 주기율표 만들었다. 그 다음에 모즐리, 이제 모즐리가 이제 현대적 주기율표를 만든 사람인데, 얘는 이제 양성자 수에 따라서 원소들마다 번호를 붙이고 원자 번호라는 이름을 붙여가지고 한마디로 양성자 수에 의해서 이 주기적 성질이 나타난다는 것을 이 사람이 이제 얘기를 하게 된 거야. 그래서 현재 그런 거지. 현재 지금 양성자 수에 따라서 지금 하고 있는 거지. 자, 그래서 저 과학자 3명에 대한 그런 업적 같은 경우는 좀 알아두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주기율표. 이것도 내가 다 설명을 다 했었지. 자, 족은 1족부터 18족까지 있는데 족이 같다라고 하는 거는 그 최외각 전자수가 같다. 최외각 전자수가 같다는 거는 얘네들의 화학적 성질이 비슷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좀 이따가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고, 주기는 껍질수가 같다. 그래서 1주기부터 7주기까지가 있다라는 거 다 얘기를 했지? 자, 넘어가서 주기율표. 자, 밑에, 자, 위에 이제 주기율표를 보면은 니는 잘 안 보이긴 하지만 아무튼 주기율표를 보면은 금속 원소들 같은 경우는 왼쪽과 가운데에 이제 위치를 하게 되는 거고, 그 실온에서 고체, 수은만 액체 이런 건 이제 다 외워야 된다. 알겠지? 특징도 당연히 알아야 되고, 금속의 특징은 광택이 있다. 반짝반짝 빛나는. 그 다음에 열 전기 잘 통하고, 그 다음에 힘을 가하면은 부서지지 않고 길게 늘어나거나 그 뽑힘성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다른 말로 이건 적어놔라. 연성. 길게 늘어나는 성질은 연성. 얇게 펴지는 성질은 펴짐성 밑에다가 전성. 그래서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연성과 전성이 크다, 금속은. 그 다음에 비금속. 비금속 같은 경우는 주기율표상에서 오른쪽에 위치를 하는 거야. 수소 빼고. 그래서 기체 또는 고체, 브로민 액체. 좀 많지? 그렇게 존재를 하게 되는 거고, 광택 없고 전기 잘 안 통하고 열 잘 안 통하고, 흑연은 이제 전기 잘 통한다. 흑연은 예외. 이렇게 알아두면 되는 거. 됐지? 뒤에서 이제 계속 나온다. 흑연 같은 경우도. 자, 넘어가서 알칼리 금속. 자, 알칼리 금속 같은 경우는 주기율표에서 1쪽에 속하는 금속을 얘기를 하는 거야. 수소 제외. 수소는 금속이 아니니까 수소 빼고 나머지 여기 뭐가 있냐면 리튬, 나트륨, 칼륨, 루비듐 이렇게 존재를 하는 거야. 뭐 루비듐은 이제 잘 안 나오니까 뭐 일단 리튬, 나트륨, 칼륨이 있다는 걸 알아두면 되고, 자, 알칼리 금속은 일단 특징, 실온에서 고체고 은백색 광택을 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밀도가 작고 칼로 쉽게 잘린다. 그래서 알칼리 금속 잘라보면은 이제 칼로 쉽게 잘리거든? 자르고 단면을 보면은 그 이제 은백색 광택이 나타나게 되는 거야. 반짝반짝 빛나면서. 그 다음에 반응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산소랑 물과 굉장히 빠르게 반응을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반응성이 크기 때문에 그냥 공기 중에 놔두면은 그 광택을 빨리 잃어버리는 거야. 아까 은백색 광택을 빨리 잃어버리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물과 반응을 하면은 수소기체 발생을 하고, 그 다음에 염기성을 띈다. 그 다음에 원자 번호가 클수록 반응성이 크다라는 거 알아두면 되고, 내가 지금 별다른 얘기를 안 했는데 여기 안에 있는 건 다 외워야 된다. 알칼리 금속의 특징들은 다 나오거든. 알칼리 금속의 특징들은 다 나오거든. 그래서 요거는 꼭 알아두면 되고, 자, 이거는 이따가 내가 영상으로 보여줄 거야. 그래서 저 특징들 하나하나씩 다시 한번 해볼 거고, 자, 그다음 밑에 할로젠. 할로젠 같은 경우는 이제 17족에 속하는 비금속 원소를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얘는 보통 이원자 분자로 존재를 하거든. 이원자 분자라고 하는 거는 원자 두 개가 결합한 거를 얘기를 해서 F2, Cl2, Br2, I2 이런 식으로 존재를 하게 되는 거지. 3원자 분자면 이제 원자가 3개인 거고, 4원자 분자는 원자가 4개인 거고. 그래서 여기 표 있지? 실온에서 상태랑 그 다음에 색깔 있지? 외워야 된다. 어쩔 수 없다. 외워야 된다. 뭐 이해하고 자시고 할 게 없다. 그냥 외우면 된다. 그리고 반응성이 크기 때문에 금속과 수소와 잘 반응을 한다. 그래서 나트륨과 반응을 해서 뭐 열과 빛 내고, 그 다음에 수소랑 반응을 해서 뭐 할로젠화 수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지고, 얘는 이제 산성을 띠게 되는 거야. 물에 녹였을 때. 아까 알칼리 금속은 물에 녹이면, 그러니까 물과 반응하면 염기성이 되거든. 근데 할로젠은 반대로 산성을 띠게 되는 거지. 자, 얘는 원자 번호가 작을수록 이제 반응성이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이 브로민과 아이오딘은 20번을 넘어가지만 얘네들은 알아야 돼. 17쪽에 얘네들이 이 4개가 있다는 거는 순서대로 꼭 알고 있으면 된다.
자, 옆에 문제를, 자, 원자 구조. 원자 구조는 이제 뭐 다 알다시피 중앙에 이제 원자 핵이 있고 원자 핵 안에는 이제 양성자랑 중성자 얘네들이 존재를 하고 그다음 주위에 이제 전자가 돌고 있는 거지. 그래서 양성자의 숫자가 이제 원자 번호가 된다는 거 알고 있으면 되고, 양성자 수만큼 주위에 전자가 돌고 있다. 그래서 그거 가지고 이제 그림 그린 것까지 내가 다 해줬지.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되고. 자, 이번에 보면은 에너지 준위라고 해서 이 원자핵 주위에 전자가 이제 그 껍질에 전자가 돌고 있잖아. 이게 껍질이 결국에는 껍질에 따라서 에너지 준위가 다르게 나타나는 거야. 이 에너지 준위가 다르게 나타난다는 거는 이 껍질마다 이 전자가 가질 수 있는 에너지 값이 다르게 나타난다는 거지. 자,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 원자 핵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 첫 번째 껍질에 전자가 이렇게 들어가잖아. 그 다음에 두 번째 껍질에도 이제 전자가 있을 수도 있고 세 번째 껍질에도 전자가 있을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 껍질에 따라서 이 전자가 가지는 에너지가 다르게 나타나고, 보통 이 전자의 껍질 수가 클수록, 그러니까 원자 핵에서 멀어질수록 위치 에너지가 커지는 것처럼 얘가 가지는 에너지 준위가 커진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 껍질에 있는 전자보다는 세 번째 있는 껍질에 있는 전자가 조금 불안정하지만 큰 에너지를 가지게 된다는 거지. 알겠지? 그래서 그걸 에너지 준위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 껍질에 있는 에너지 준위보다 두 번째 껍질에 있는 전자의 에너지 준위가 더 크게 나타나게 된다. 그게 에너지 준위가 되는 거야. 그래서 뭐 전자 껍질 이런 것도 다 그려봤으니까 잘 할 수가 있게 되는 거고, 배치하는 것도 다 했지 내가. 다 설명했던 거야. 첫 번째 껍질 2개, 두 번째 껍질 8개, 세 번째 껍질도 8개 이런 식으로 차례차례 채워지게 되는 거지. 그 다음 옆에, 자, 내가 이제 원자가 전자에 대해서 얘기를 이제 제대로 안 했는데, 자, 이 원자가 전자라고 하는 거는 가장 바깥 껍질에 있는 전자를 우리가 원자가 전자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이게 결국에는 최외곽 전자랑 똑같은 말이잖아. 근데 이 원자가 전자는 뜻이 뭐냐면 이 반응에 참여할 수 있는 숫자라고 생각을 하면은 조금 이제 쉽게 할 수 있는 거야. 반응에 참여할 수 있는 전자수. 그러니까 이 가장 바깥쪽에 있는 전자가 화학 결합에 참여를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원자가 전자수가 이 화학적 성질을 결정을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아까 1족 원소들은 최외각 전자가 한 개였잖아. 원자가 전자가 한 개잖아. 그래서 성질이 비슷한 거고, 17족 원소들 같은 경우는 원자가 전자가 7개잖아. 그래서 걔네들끼리 성질이 비슷하게 나타나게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이 원자가 전자수는 반응에 참여할 수 있는 숫자들을 얘기를 하는 건데, 그래서 밑에 보면은 이 18족 원소들 같은 경우는 원자가 전자수가 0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왜냐면 18족은 이미 안정적이기 때문에 반응을 안 해. 그래서 반응에 참여할 수 있는 전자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원자가 전자수가 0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알겠지? 자, 정리하면은 이 족에 따라서 원자가 전자수가 다르게 나타나는데, 이 가장 바깥쪽에 있는 전자들 때문에 얘네가 화학 결합을 하는 거라서 원자가 전자수에 따라서 이 화학적 성질이 다르게 나타나게 된다. 그래서 원자가 전자수가 같다는 거는 족이 같은 거니까 족이 같으면 화학적 성질이 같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야. 알겠지? 자, 뒤에 문제 풀어봐봐.